LPL 팔 주차가 시작되었습니다. 월요일 첫 번째 경기 오 위 RNG와 십사 위 레어어텀의 경기입니다. 일 세트 RNG의 샤오우 탈리아가 초반부터 돌아다녀주고 전라인 체급 차이를 내며 일 세트를 완벽하게 가져옵니다. 이 세트도 샤오우의 아리를 필두로 교전 이득을 통해 이 대 영 완승을 거두는 RNG입니다. 초반에 부진했던 흐름에서 엠에스아이 우승팀다운 모습을 점점 보여주며 사 위로 올라섭니다. 두 번째 경기 호야와 유칼이 있는 십일 위 티티와 클리드 서밋의 구 위 에프피엑스의 대결입니다. 일 세트 시작하자마자 서밋의 이렐리아가 나르를 솔킬 냅니다. 하지만 유칼의 뇌생남 라이즈와 케플러 선수의 아펠 캐리로 일 세트는 티티가 가져갑니다. 이 세트 첫 번째 용싸움에서 제리의 트리플 킬로 게임이 터지는 듯했으나 비에고의 quadra kill 포함 중반 교전 승리, 티티가 다시 승기를 잡습니다. 그러나 롤드컵 위너 엘더블유엑스의 제리 엔딩으로 에프피엑스가 이 세트는 가져갑니다. 삼 세트 칼리아 무무를 앞세워 이십이 분 사용을 먹으며 게임을 붙이는 듯했으나 아펠 레나타 궁 대박으로 게임을 비비죠. 그래도 삼 세트는 티티가 승리하며 이 대 일로 티티가 에프피엑스를 잡아냅니다. 화요일 첫 번째 경기 타잔 도인비의 팔 위 엘엔지와 바이퍼 스카웃의 칠 위 이디지와의 대결입니다. 서로 최근 폼이 그렇게 좋지만은 않죠. 일 세트 초반부터 유리하게 시작해 오천 골드 벌려놓은 엘엔지입니다. 그러나 이디지는 삼용 한타를 시작으로 블리츠의 이 연속 레나타 그랩, 마지막 아펠 그랩으로 일 세트 역전승을 거둡니다. 이 세트 서로 킬을 주고받는 이디지와 엘엔지. 이 상황에 이디지의 깜짝 바론이 먹힙니다. 그 후 바선생님 바이퍼 선수의 아펠리오스가 프리 딜을 넣으며 이디지가 이 대 영 승리를 따냅니다. 이디지는 육 위로 올라서게 되죠. 화요일 두 번째 경기 일 패만을 기록하고 있는 두 팀의 대결, 리치 루키의 빅토리 파이브와 카나비의 징동과의 대결입니다. 일 세트부터 싸움에 엘피엘답게 미친 교전들이 펼쳐지며 서로의 강함을 보여주듯 비등비등한 경기를 보여줍니다. 결국 싸움의 징동 게이밍이 완벽한 한타를 보여주며 일 세트 징동이 가져갑니다. 이 세트, 일 세트와 마찬가지로 많은 싸움 속에서 게임을 이끌어가는 것은 빅토리 파이브였습니다. 하지만 야가오 선수의 아지르 슈퍼토스로 다시 게임을 원점으로 돌려놓죠. 징동, 싸움 너무 잘합니다. 미친 한타를 통해 징동이 빅토리 파이브를 상대로 이 대 영 셧아웃을 가져갑니다. 징동이 다시 일 위에 올라서고 빅토리 파이브가 선두권 싸움에서 밀려나게 됩니다. 수요일 두 번째 경기, 이번 시즌 이변을 일으키고 있는 칠 위 애니원즈와 해피게임, 에이블이 있는 십일 위 오엠지와의 대결입니다. 일 세트 크렘 선수의 트레이드 마크 픽, 아칼리, 사일러스 중 아칼리로 캐리하며 일 세트는 오엠지가 가져갑니다.
이 세트 유리하게 시작하는 애니원즈. 하지만 사파pick 전문 샨즈의 쉬바나, 크렘 사일러스의 한타 파괴력으로 마지막 한타 승리하며 그대로 게임 끝내버리는 오엠지. 이 대 영으로 애니원즈에게 승리합니다. 오엠지는 팔 위까지 순위를 끌어올리며 플레이오프의 희망을 불태웁니다. 목요일 두 번째 경기, 과거 에이밍이 있었던 십이 위 비엘지와 서밋 클리드의 십일 위 에프피엑스의 대결입니다. 일 세트 웨이웨이 선수의 신짜오가 십 분 만에 육 킬을 먹으며 게임을 무난하게 비리비리 게이밍 쪽으로 가져오게 됩니다. 이후 신짜오 룰루를 활용해 죽지 않는 신짜오가 일 세트를 캐리하면서 끝나게 됩니다. 서밋 선수가 스프링 때 알엔지였던 빈 선수의 잭스에게 솔kill을 따이는 등 비엘지가 중후반 한타에서 계속 승리하며 이 세트가 종료됩니다. 에프피엑스에게 이 대 영 셧아웃 거두는 비엘지입니다. 금요일 첫 번째 경기, 징동에게 일 패 후 십일 연승을 달리고 있는 이 위 TES와 호야, 유칼이 있는 십 위 티티와의 대결입니다. 일 세트 띵구 나이트 선수의 사일러스가 playmaking을 하며 게임을 이끌어갑니다. 하지만 티티가 저력을 보여주며 게임을 비비죠. 하지만 현재 최고의 폼인 제키러브의 시비르가 슈퍼 플레이를 보여주며 quadra kill을 합니다. 결국 일 세트는 티이에스가 가져갑니다. 이 세트 호야 선수의 사일러스가 웨이워드 선수의 나르를 솔kill 내며 기분 좋은 시작하는 티티. 그 후 서로 킬 교환을 하며 성장하다 티이에스의 미친 한타력으로 바론까지 가져갑니다. 그 후 제키러브의 징크스가 적들을 쓸어 담으며 pentakill. 티이에스가 이 대 영으로 티티를 제압하며 십이 승 일 패 일 위에 올라섭니다. 두 번째 경기, 더 샤이가 버티고 있는 웨이보 게이밍과 단 이 승만을 올리고 있는 십오 위 엘지디와의 대결입니다. 일 세트 초반 더샤이 선수의 케넨 궁이 대박으로 들어갑니다. 그 후 용 한타 케넨의 궁과 아지르의 궁이 연계되며 게임을 터뜨립니다. 그대로 일 세트 웨이보가 가져갑니다. 이 세트 더샤이의 케넨이 솔kill을 따이며 초반 어렵게 가나했으나 교전에서 꾸준히 이득을 보는 웨이보. 결국 후앙퐁 선수의 제리가 팔 kill no death를 하며 게임을 마무리합니다. 이로써 웨이보 게이밍은 사 위 RNG와 승수를 같게 만듭니다. 토요일 첫 번째 경기 십육 위 레어어텀과 스카웃 바이퍼의 육 위 이디지와의 대결입니다. 일 세트 초반 비슷한 흐름 속에서 스카웃 선수의 아지르가 슈퍼토스를 해내며 게임을 유리하게 가져가는 EDG. 이 흐름대로 일 세트는 쉽게 이디지가 가져갑니다. 이 세트 지에지에 선수의 폼 저하로 교체된 준지아 선수의 뽀삐가 활약하며 bottom을 터뜨리는 EDG. 마지막 바이퍼의 칼리스타가 트리플 킬을 올리며 이디지가 이 대 영 셧아웃으로 쉽게 경기를 가져갑니다. 두 번째 경기, 이번 주 최고의 빅매치라고 할 수 있죠. 엠에스아이 때의 폼이 돌아온 오 연승의 사 위 RNG와 육 연승 중인 이 위 한타의 징동입니다. 일 세트 샤오후의 트페로 게임을 굴리며 중반 한타 갈라의 몸니시에이팅으로 오천 골드까지 벌리는 알엔지입니다. 바론까지 가져가며 징동을 상대로 만 골드 차이까지 내버립니다. 징동이 사용을 앞둔 싸움에서 말도 안 되는 한타력으로 사용을 가져갑니다.
또 다시 한타의 징동을 보여주며 바론까지 가져갑니다. 이대로 일 세트 징동의 대역 전승이 나옵니다. 이 세트 클래식 RNG를 보여주며 게임을 굴려나가는 RNG. 이번 판도 한타로 게임을 풀어보려고 하지만 힘 차이로 패배하는 징동입니다. 이대로 바론 먹고 이 세트 게임 붙이는 RNG입니다. 삼 세트 징동이 루나미의 힘으로 적을 밀어내며 삼용까지 가져갑니다. 오천 골드까지 벌리며 억제기 깨고 바론 가는 징동. 여기서 RNG가 완벽한 궁극기 연계로 한타 대승하고 바론까지 가져갑니다. 이후 징동이 사용을 가져가지만 나르와 루시안을 잡아내며 그대로 게임 끝내버리는 RNG입니다. 결국 징동은 TES와 일 위 싸움에서 밀리게 되며 십 승 고지에 오르는 RNG입니다. 마지막 경기인 일요일 첫 번째 경기입니다. 플레이오프를 바라보는 팔 위 오엠지와 일 위를 추격하는 사 위 빅토리 파이브의 대결입니다. 일 세트 초반 샨지의 그웬이 리치의 그라가스를 솔킬 따며 기분 좋게 시작하는 오엠지. 그 후 콜드 선수의 애쉬 궁이 계속 적중하며 승기를 가져옵니다. 마지막 오엠지가 깔끔하게 바론 한타에서 승리하고 일 세트를 가져옵니다. 이 세트 엑스엘비의 오공이 초반부터 bottom gank을 통해 게임을 풀어갑니다. 빅토리 파이브는 전령 한타에서 오 대 영 에이스를 띄우며 이 세트를 굳혀갑니다. 그대로 빅토리 파이브가 이 세트를 가져갑니다. 삼 세트 일 렙 인베 싸움에서 엑스엘비의 오공이 레드를 가져가지만 오엠지가 이 킬을 가져가며 게임을 유리하게 가져갑니다. 계속 오엠지가 게임을 굴려나가며 오천 골드 차이를 내버립니다. 이 차이를 바탕으로 오엠지가 한타 대승하며 빅토리 파이브가 오엠지에게 이 대 일 패배를 하는 이변이 발생합니다. 빅토리 파이브는 초반 전승을 거두던 기세가 많이 꺾인 모습을 보여주죠. 결국 삼 위를 RNG에게 뺏기게 됩니다. 이에 반해 오엠지는 칠 승 고지를 밟으며 플레이오프 진출에 한 걸음 더 다가가죠. LPL 팔 주차가 이렇게 마무리됐습니다. 다음 주 구 주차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